네, 오늘은 여기 순천 왜성에 왔는데, 이 남해안길 따라서 걷는 이 해파랑길을 쭉 걷다 보면은 어, 임진왜란 때 그 일본 왜군들이 지은 그 성들이, 왜성들이 어, 곳곳에 아주 많아요. 근데 여기 순천 왜성은 어, 전라도 지역에 그 남아있는 유일한 그 왜성터인 것 같아요. 에, 이쪽은 어, 이제 경기 지역에서 어, 남쪽으로 이렇게 그 철군하던 왜군들이 에, 호남 지방을 그 침공하기 위한 그 전진 기지로 그 세운 성이라고 그 안내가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통은 이제 이 일본 왜성은 이 외성과 이 본성으로다가 이렇게 그 구분이 되는데, 그 지금 외성의 그 흔적은 거의 남아 있는 게 없고, 그 본성, 내성 쪽에 에, 일부 그 흔적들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어, 이쪽을 보면은 이게 뭐 그 이 해자 그 흔적인 것 같아요. 그 성에 그 침입하기 어렵게 그 이 골을 파서 어, 해놓은 이 해자가 보이고, 어, 지금 이제 그 왜성의 그 내부로다가 지금 가는 길인데, 어, 이쪽은 뭐 저도 순천에 그 국가정원하고 순천만, 어, 낙안읍성 뭐 이쪽은 그 오래전에 직장생활 할 때 어, 다녀간 기억이 있는데, 어, 순천시에 이렇게 구석구석을 살펴보는 거는 이번에 그 시군 문화탐방 어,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, 오늘 이렇게 순천 구석구석은 처음 어, 살펴보는 건데, 어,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. 어, 안으로 한번 쭉 올라가서, 이 왜성은 뭐 울산에도 그 학성 왜성이 있고, 어, 전화, 아, 저기, 어, 간절곶, 어, 그쪽에도 왜성이 있고, 그래서 제가 왜성은 좀, 어, 자주 가본 편인데, 에, 뭐 그 형태는 거의 유사해요. 그래서 여기도 뭐, 어, 그런 천수각 터가, 어, 아직 좀 남아 있을 것 같은 예상이 되는데, 에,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, 어, 영상을 한번 이어서, 어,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쪽에 보면 그 왜성 그 성곽 터가 흔적이 남아 있네요. 여기가 보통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 년대니까 지금부터 한 사백삼십 년 전인데, 이 사백삼십 년의 이 세월의 흔적이 전국 구석구석 살펴보면, 어, 이 사백삼십 년의 세월이 그렇게 뭐 긴 세월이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녀보면. 어, 이런 것들이 뭐 그 저희 집 동네 중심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, 어, 이게 뭐 교과서에만 나오는 뭐 이런 장소들인데, 막상 이렇게 가보면 책에서 그 이렇게 볼 수 없는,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현장에서 이렇게, 어, 오감으로, 어, 느끼는 이 문화탐방은, 어, 저한테는 상당히 의미 있고 행복한 시간이에요. 그래서 직장생활 할 때는 뭐 시간적 여유도 없고, 뭐, 예, 마음 심적 그 여유도 없고, 뭐 이래서, 어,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시간 내서 다녀보는 게 쉽지는 않은데, 에, 퇴직한 은퇴자 입장에서는 뭐 남는 게 시간이니까, 어, 가족들하고 형편되면, 어, 같이 다니면 좋고, 또 뭐 여건이 안 되면 뭐 혼자라도 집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것보다는, 어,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다녀보는 것이, 어, 훨씬 더, 어, 시간을 의미 있게 쓰는 게 아닌가 싶어요. 물론 뭐 그 개인마다의 그 성향이나 취향이 다 달라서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, 어, 각자가, 어, 자기가 좋아하는 일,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가능하면 다른 사람에게, 에, 도움 줄 수 있다 그러면 같이 나누면서, 어, 의미 있게, 에, 즐겁게 시간 보내는 거는, 어, 상당히, 에, 의미 있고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. 예, 저한테는.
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만 계시지 말고, 어, 집 멀리 떠날 수 없는 형편이라면 그냥 동네에 가까이, 에, 여러분 거주하고 계시는 그 가까운 곳이라도, 어, 폰카메라 들고, 어, 그 마실 삼아, 어, 걷다 보면 뭔가는 또 생각의 관점이 여러분들의 생각을 어떤 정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에, 여기 산책하기도 상당히 좋고 호젓하네요. 사람도 없고. 안으로 한번 쭉 둘러보고, 어, 보통 이제 이 산성의 맨 윗부분에 가면 이제 그 본성의 그 천수각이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할게요. 네, 이쪽은 남파랑길 그 오십일 코스 구간 내에 에, 둘러볼 수 있는 곳이에요. 에, 저 앞에 에, 천수각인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그 이 천수기단인데, 이제 일본 그 왜성의 가장 높은 곳에 이렇게 뭐 망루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천수각이. 어, 그래서 이 왜성 중에 제일 높은 곳이고, 여기서 둘러보면 요 근처가 광양, 여수, 뭐 순천, 그게 다 요 근처예요. 그래서 아까 올라오면서 그 입구에 안내문 보니까 이 순천왜성이 이제, 어, 왜장, 소서행장이 여기 머물러 있던 곳인데, 조선과 그 명의 그 연합군이 소서행장을 유인해서 대전을 치렀던, 어, 그곳인 것 같아요. 에, 제가 뭐 이 지역의 지리를 잘 몰라서, 어, 이 순천 왜성에서 보이는 이곳이 뭐 산업단지가 있는데, 어, 이게 뭐, 뭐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저 앞에 보니까 뭐, 어, 골리앗 크레인 같은 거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뭐 그 중공업이나 조선과 관련된 뭐 그런 공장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어, 저쪽이 뭐 그 광양만인가 어, 알 수가 없네요. 일단 내려가서, 어, 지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수단의, 어, 저 남아있는 흔적 중에 제일 높은 곳이에요.
여기 보니까 뭐 저쪽에 그 광양만인 것 같으네요. 저쪽에 광양시, 이쪽에 순천. 어, 이쪽으로 가면 뭐 한 순천만 그 습지 있는 데인 것 같은데, 어, 여기 순천왜성 좀 산책 좀 하고, 어, 내려가서 저쪽, 어, 순천만 습지, 그리고 낙안읍성, 어, 송광사, 어, 이쪽으로 한번 오늘 내일 해서 둘러보고, 어, 내일 오후에는 또 이 순천시하고 바로 붙어있는, 어, 보성군청 인증샷 찍고, 보성군 내 좀 문화탐방 좀 하고, 어, 울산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, 어, 뭐 산책하기 좋고, 와서 뭐, 어, 독서하기도 좋고, 그늘도 많고, 어, 사람도 좀 드물고 호젓하니, 에, 산책 코스로는 아주 최적합한 것 같아요. 에, 이게 보면 또 순천 시민들은 또 가까이 있는 이런 것을 또 잘 안 보고 또 그 일본 왜성 보러 또 울산까지 오지 않을까요? 예, 그래서 꼭 이렇게 멀리 찾아가는 것보단 집 가까이에 있는 곳부터, 어, 둘러보는 것이, 에, 바람직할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들도, 어, 집 가까이에 있는 문화 탐방을 시작해서, 어, 점차 이렇게 외연을 넓혀가다 보면 전국 방방곡곡을, 에, 이렇게 누비게 될 텐데, 다니다 보면 그동안 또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던, 어, 다양한 시선들로 세상을 또 보게 돼요. 또 다니다 보면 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또, 어, 만나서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좀, 어, 나눌 수 있고, 어, 순천 왜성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이따가, 어, 순천만 습지, 어, 국가정원 쪽으로 가서 다시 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